이십오 타경 삼만 천육십삼. 대곡한라하우젠트 사십육 평 이십 층. 입찰기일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감정가 삼억 구천만 원, 유찰가 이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세대수 이백구십팔 세대, 총 주차대수 삼백사십구 대. 건축연도 이천오 년 시공사 한라건설. 본건은 건축된 지 이십 년 정도 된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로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용이합니다. 주변의 학교, 주거 편의시설들이 어느 정도 갖추어져 있으며 교육시설과의 접근성도 대체로 양호합니다. 다만 노후 아파트이고 본건은 단지 내에서 가장 대형 평형대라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위치하지 않지만 지하철역에 근접하여 주거 편의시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건 및 대곡역 주위로 하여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대곡역 인근에 위치합니다. 이십사 층 중 이십이 층 남향. 방 네 개, 욕실 두 개. 최근 실거래가 삼억 팔천오백만 원. 케이비시세 사억 오백만 원. 네이버 최저가 사억입니다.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오팔 이오구칠.